我忘了哥们儿。
스타트 한번 해보세요. 예, 오케이.
启动速度快，
시동을 한번 껐다 한번 걸어보세요. 끄셨다가.
关一下子再开，关一下子，
예. 예, 어떤 변화가 있는지. 예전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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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전보다
就是看，
他那意思重启一下，看看
看看有什么变化。
动静小没小。
시동 걸리는 속도,
就是启动的时候那个时间，
스타트가 어, 빠른지, 후카시 해보라고 하세요.
时间，你感觉那感觉一下呢？
예, 예전보다 어떤 변화가 있는지.
啊？
스타트가 어떠다고요?
아, 조금 빠르대요.
말, 그게 맞았어. 오케이. 음. 여기 시운전 한번 해보셔봐. 여기 잠깐 이렇게 한 바퀴만 돌아오셔봐.
갔다 와요, 갔다 와요.
그래, 그래, 예. 그래, 한번 여기, 여기만 돌아봅시다. 이렇게.
이래 좀
예. 한, 한 블록만 이렇게.
我我看两两边盖子都扣过，那边盖扣过了吗？
예. 알았습니다. 예. 예, 뒤에 보시고 꼼꼼하셔갖고. 음. 통역 좀 잘해주세요. <laughs> 예. 소리, 소음은 어떠냐고 물어봐 주세요. 소리.
嗯，感觉那个动静怎么样？
소. 소음.
啊？
소음. 소리. 엔진 소리.
那成了。
妈，有有有有了，
有，你多少个？
挺透了呢还，啊？
뭐라고 하신 거예요?
啊，就是动力커졌대요。
예. 동력이 좋다.
哎，那那个那个机
啊，这回啊，
음.
器动静的感觉呢？
摄像头就行。
小点儿，
시운전을 다 이번에 중국에 와서 감사합니다.
啊，行，透了。
고맙습니다.
小点儿啊。
예, 괜찮다 하시죠? 스타트가 어떠냐고 물어봐야 돼.
就是启动怎么样？的往前起步起。
就是感觉啥呢？
嗯。
뭐라고 지금 말씀하신 거예요?
这 玩意儿感觉啥呢？我平常加这加那么大点的油的时候，增压机没工作。我在加油的时候，增 压机工作的时候才往出窜呢。
중국에 와서
现在是油门踩踩不多大，它就往出窜了，增压机工作了，是这个意思，明白了吧？
嗯。嗯。啊啊啊啊啊啊！
平常油门还得往下踩点，增压机工作窜出去。
我
现在是轻轻踩一点就往出窜了。
那行了，你那说吃吧啊。
明白？
뭐라고 말씀하셔요?
아, 그게 있잖아요.
예. 네.
기름을 그, 그 뭐 적게 썼는데, 그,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동력이 원래보다 좀 커졌다는 얘기를, 예, 예, 저,
성능만, 성능이 중요해, 지금 나는. 예. 예. 아, 걸려서, 좋아졌다. 꼼꼼하다고 설명해 주셔야 돼.
예, 예, 꼭, 원래 꼼꼼해요, 이거는.
<laughs> 예, 아, 진짜 꼼꼼하시네.
看看，踩一点就窜了，
예, 예. 꼼꼼해.
아, 那行，
能感觉出来。
예.
예, 예,行，嗯，
차 잘 가죠?
我你痛快吧，透溜
嗯，
마음에 드실 거라고, 이제.
<laughs>
哎呦，真他妈！
파워가 좋아질 거야, 파워.
啊，是吗？
看明天是啥样吧，真透了吧，透了。
啊啊，那行，OK，OK 的，哎，也也，哎，예.
마음에 드신대요? 오, 오케이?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고맙고. 이제 중국 가서 일해야겠구만.
예,
<laughs> 대국에 와서 일 좀 해야겠어. 아이템 갖고 와서. 회장님 저거 아이템 좀 많아.
예,
아, 나, 내가 이제 시간 날 때 한번 저희 말씀드릴 거고. 예, 중국 가서 일 좀 합시다.
예, 예.
재미나게 해드릴 테니까. 기술은 걱정하지 마셔도 돼요.
얘, 얘가 효과 있다면 효과 나오는데.
이분이
예.
嗯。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진심으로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해. 회장님, good이랍니다. 예, 좋대요. 야, 됐어.